그때 비참했지. 그야말로 참 한국전쟁 참 슬픈 일인 역사라. 그때 시신이 그냥 보절에 꽉 차 있었어.
아, 이게 도착하는 모습이네. 어.
사진이 명확히 나오니까.
오늘을 담는 창. 케이비에스.
안녕하십니까. 케이비에스 뉴스입니다. 최근 우리 정부의 우크라이나 무기 지원 재검토 방침과 관련해서 장호진 국가안보실장이 러시아의 대응에 따라 무기 지원 조합이 달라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